고배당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경기 울산 모비스 vs 부산 KCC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모비스는 지난 일요일 경기에서 최악의 패배를 당했다. 허웅도 빠진 KCC 상대로 26점 차 패배를 당했다. 프림이 풀타임 가깝게 소화하며 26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국내 선수들이 모두 부진했다. 이우석이 시도한 야투 8개 중 7개를 실패했고 함지훈과 이대헌 등이 리바운드에서 큰 힘이 되지 못했다. 때문에 2위 경쟁에서 앞서가지 못했고 이 경기에서 반등이 필요하다. 사양 어웨이 분석 KCC는 일요일 경기를 승리하며 연패를 끊어냈다. 최준용과 송교창 이 나란히 부상으로 이탈한 상태인데다 허웅도 결장한 경기였는데 경기 시작과 동시에 리드를 잡았다. 에피스톨라가 초반 골밑 득점과 스틸을 앞세워 분위기를 이끌었고 이승현이 정교한 골밑 야투로 25점을 더했다. 라렌과 이호현 등의 시너지도 낮기에 연패를 끊고 아직 6강에 대한 희망을 이어갔다. 울산 모비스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모비스의 승리를 본다. KCC가 압박 수비와 높은 야투율로 지난 주말 승리하긴 했지만 그런 경기력이 두 경기 연속 나오긴 어렵다. 또 연패 탈출 의지가 강한 모비스의 집중력도 올라갈 것이다. 브랜들링이 아쉬운 박무빈 대신 이우석과 서명진이 공격 전개를 책임질 것이고 프림과 숀롱이 공격적으로 림을 공략할 모비스가 승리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2경기 우리은행 vs BNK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우리은행은 1차전 홈경기에서 1쿼터 13점의 리드를 지키지 못하며 역전패했다. 초반 강력한 압박 수비와 김단비의 활약을 앞세워 리드를 잡았는데 후반 승부처를 넘지 못했다. 슈퍼스타 김단비가 20점 18리바운드 더블더블을 기록하며 맹활약했고 일본인 가드 듀오가 에이스를 잘 지원했는데 박혜미와 이명관 등의 야투가 터지지 않았다. 사양 어웨이 분석 썸은 2위 팀이지만 시리즈 시작 전 top dog로 평가받은 팀임을 증명했다. 13점 차로 끌려가던 경기를 차근차근 따라잡고 역전승에 성공했다. 친정팀 상대로 비수를 꽂은 박혜진이 14.6리바운드와 딥3 2방으로 분위기를 바꿨고 김소니아가 엄청난 투지를 앞세워 리바운드 14개를 잡아냈다. 승부처에서 외곽포와 돌파로 득점에 나선 이소희도 엑스팩터 역할을 충실하게 해냈다. 우리은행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우리은행의 승리를 본다. 썸은 변소정을 제외한 선수들이 챔프전 1차전에서 거의 코트를 밟지 못했다.
때문에 벤치에서 3명 정도가 나서 는 우리은행 상대로 체력에서 앞서기 어렵다. 동료들의 야투감이 좋지 못하기에 김단비가 더 적극적으로 공격에 임할 것이고 나츠키와 이명관이 안혜지와 박혜진을 수비로 압박할 우리은행이 승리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상경기 KB손해보험 vs 대한항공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KB는 우리카드 원정에서 승리하며 리그 2위를 확정했다. 대한항공과 치열한 2위 경쟁을 했는데 시즌 중반 이후 페이스가 대단했다. 레오와 더불어 리그 최고의 공격수로 활약한 비예나가 꾸준하게 높은 성공률을 기록했고 야쿱의 가세 효과도 확실했다. 이제 순위가 확정됐기에 이 경기에는 황경민과 손준영 등이 기회를 받을 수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대한항공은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던 홈경기에서 한전에 패했다. 3세트까지 세트 스코어를 앞섰기에 승점 3점도 노릴만 했는데 4, 5세트를 내리내줬다. 팀 데뷔전에 나선 러셀이 2세트만 출전하며 52%의 성공률로 16점으로 예열을 마쳤는데 정지석의 결장 여파가 있었고 정한용이 시도한 6차례의 공격 시도에서 단 1점도 올리지 못했다. 풀세트를 소화하며 서브 득점이 1점에 불과했던 것도 패배의 이유였다. 손해보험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KB의 승리를 본다. 이미 순위가 확정된 상황이긴 하지만 플레이오프에서 만날 대한항공 상대로는 기세에서 밀리지 않으려 할 것이다. 비예나와 야쿱, 나경복 등이 최근 주춤하는 대한항공 상대로 확실하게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황택의가 현란한 볼배급으로 공격수들에게 원블로커 상황을 만들어줄 KB가 승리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4경기 페퍼저축은행 vs 현대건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페퍼는 주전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출전한 정관장 원정에서 완패했으다. 테일러와 장위 등 외인 듀오가 합계 20점도 올리지 못한 데다 블로킹 득점이 5점에 불과했다. 박은서가 30차례 가까운 공격 시 도로 10점을 올리긴 했지만 정관장의 화력에 고전하며 최하위 탈출을 하지 못했다. 사양 어웨이 분석 현대건설은 고비를 넘기지 못하고 기업은행에 패했다. 그 경기를 승리하며 2위를 확정하려 했고 모마와 이다현, 양효진 등이 정상적으로 경기에 나섰는데 1, 2세트 접전을 내준 것이 컸다. 모마를 비롯해 5명의 선수가 10득점 이상을 기록했지만 상대보다 범실이 많았던 것이 아쉬웠다. 이 경기는 승리를 위해 다시 한번 정상적인 라인업으로 나설 것으로 보인다. 현대건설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현대건설의 승리를 본다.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하며 2위를 노려야 하기에 페퍼 원정에서 전력을 다할 것이다. 모마와 이다현, 양유진이 김다인의 안정적인 볼배급을 받으며 공격 성공률을 높일 것이고 정지훈 2, 4번 자리에서 다득점을 올릴 현대건설이 경기를 주도할 수 있다. 페퍼가 홈에서 유종의 미를 바라겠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긴 어렵다. 고배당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고배당 스포츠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